아, 안녕하세요, 잔발입니다. 오늘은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게 새 차예요. 지금 한 오백 킬로미터 탔는데 쇼바 리뷰를 하겠습니다. 한 오 분이면 끝나요.
약 사백 미터 앞 육십
제가 또 마이바흐를 또 족발나게 한번 타봤지 않습니까?
구간입니다.
올리는 거야, 이거 영상?
어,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 이 쇼바 궁금한 사람들이 진짜 많아, 많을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이거 차를 찾으려고 그러는데 차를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제 친구가 하나 사가지고 제가 한번 유-, 봅니다.
야, 그냥 브레이크 안 밟고 넘어가도 돼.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쇼바만, 여기 쇼바만 여기 한 바퀴, 한 바퀴만 돌면 되거든.
그러니까 넘을 때 브레이크 안 밟고 넘어가도 된다고.
방금 쓰는 거 어땠어요? 스물, 스물 사죠?
그 정도야. 어, 잘 섰어.
나 개, 어, 장난 아닙니다. 지금
타야
제가 에이스예요. 기사 출신이에요, 제가. 첫 번째 쇼바가 나왔어요. 이게 인식을 하고, 어, 조금, 조금, 음, 조금 움찔하네요, 차가.
안 밟아도 된다고.
아니야, 이게 그게 있어.
가, 그냥 가. 밟지 마.
지금 삼십 킬로미터.
브레이크 밟지 마. 안 밟는 게 더 편해.
어, 조금 느껴져요. 조금 느껴지고 지금은 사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는데 이게 급격한 쇼, 오, 오, 예, 이게 느껴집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좀 해주려, 해주려고 노력은 해요. 어, 해주려고 노력은 해. 이 옵션이 백만 원이거든요. 이거, 이거 넣으세요, 무조건. 무조건 넣어야 된다고. 아, 해주려는 의지가 보여. 하지만 전자쇼기라서 마이바흐 마냥 아예 그냥 넘기지 못하고 뭔가 해주려는 의지가 보입니다. 어, 쇽쇽 해주려는 의지가 보여요. 어, 이 정도면 뭐 백만 원짜리 치고는 엄청 좋으니까 무조건 옵션을 넣는 게 좋다고 봅니다. 이 기름을 많이 먹어가지고 삼 점 오라 가지고 기름을 겁나 많이 먹어가지고 빠르긴 빠른데.
야, 연비 오 킬로미터 나오더라, 시내에서.
그렇죠? 연비 오 킬로미터 나온대요.
여기 방지턱 겁나 높은 거 알지?
어. 근데 이게 이거 말고 그 있잖아, 그 박아놓은 거, 급격하게 그 팍팍 하는 거 있잖아. 그거 해야 돼. 이게 높, 저거, 저거, 저거는 되겠다.
그거 엄청 높아. 그냥 가도 돼.
이게 쇼바가 움직이는 그 속, 가용 속도가 있을 거야 아마. 아, 근데 아, 이, 아, 이좀 완전히 못 걸러주네요. 확실히 완전히 걸러주지는 못하네. 완전히 걸러주지 못하고 마이바흐랑 비교를 했을 때 한 마이바흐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그 정도 같아요. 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면 훌륭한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이거 말고 이 쇼바가 없는 그냥 제네시스는 그냥 퉁퉁 올라가거든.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끝입니다.